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너와 함께하는 라인레인저스가 아니라 클래시 로얄 간로얄입니다. 네, 제, 제가 잠시 딴 생각을 하고 있었네요. 네, 간로얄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무료 상자 바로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백 점대에서 시작하는데요. 이천백 점대에서 시작하는 이유는 제가 삼총사를 돌려서 이천삼백까지 올라갔다가 또 떨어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실 저에게 가장 잘 맞는 것은 역시 삼총사다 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유가 뭐냐면 요게 이제 레벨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레벨이 많이 필요해요. 네, 그렇다 이런 말씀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여러분 제가 밑에다가 네, 그 링크를 하나 달았을 겁니다. 그 링크를 보시면 그, 어, 드래곤하츠랑 모바일 스트라이크인데요. 한 번씩 다운받으시고 실행 한번 해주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꼭 좀 부탁드리고요. 자, 백육십일 골드, 박격포, 파이어 스피릿 아홉 장, 대포 아홉 장, 그리고 로켓 두 장인데요. 그 다음에 크라운 상자입니다. 자, 삼백구십사 골드, 보석 세 개, 네, 감전마법 아홉 개, 폭탄타워 여섯 장, 바바리안 마흔두 장, 그리고 독마법 한 장입니다. 자, 그래도 지금 업그레이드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업그레이드 좀 해주고 싶은데 업그레이드 할 게 없습니다. 그렇다고 뭐 살만한 게 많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삼총사로 하면 요 정도가 한 개고, 지금 요거는 이제 로자 덱, 그리고 요거는 제가 사용하는 기본 덱인데요. 어, 요 기본 덱 같은 경우에 요것도 괜찮아요. 요것도 괜찮고, 아니면은 음, 괜찮은 덱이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어, 자이언트를 넣고, 그 다음에 창 고블린을 넣고, 네, 고블린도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우리 뭐죠? 어떤 거지? 뭐더라? 그 머스킷 들어있네요. 바바리안 들어있고, 그 다음에 미니언 군대도 괜찮고 미니언도 괜찮고요. <clears throat> 네, fireball도 괜찮고요. 요렇게 넣는 것도 괜찮고, 여기에다가 뭐 다른 거 섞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어, 좀 기본 덱스럽게, 네, 기본 덱스럽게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요렇게 기본 덱으로 들어가는 것도 좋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여기에서 화살까지 섞으면 완전 기본 덱 완성이죠. 수비가 좀 어렵지만 요 덱으로 통하는지를 한번 해보고요. 네, 요 덱으로 잘 안 통한다면 기존의 삼총사 덱을 사용하도록 할, 일단 삼총사 덱을 먼저 써볼까요? 요거를 업글하는 순간에 저는 팔 레벨이 됩니다. 자, 볼까요? 업글을 하면 짜잔! 올라가면서 팔 레벨! 드디어 팔 레벨! 아, 그동안 너무 힘들었어, 칠 레벨로 살기가. 자, 그러면 한번 어, 이 새로운 덱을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 그대로의 기본 덱인데요. 이 기본 덱의 운영은 굉장히 쉽습니다. 일단 창고블린을 써주고요. 고블린으로 이렇게 툭툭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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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자이언트 놔주고, 상대 마녀네요. 참어, 참는 거야. 참고 참다가 마법사. 제가 볼 때 상대방 별거 없는 것 같은데요. 아, Princess! 저거 무섭습니다. 저 가차 저거 무섭죠. 그래서 fireball을 준비했다. 잘했네요. 네, 상당히 이득인데요. 어, 자이언트 칠 레벨. 어, 싸우기가 너무 무서운데요? 내가 칠 레벨 자이언트랑 싸운다는 얘기 안 했는데. 네, 다시 제가 어, 좀 슈퍼셀 쪽에 전화를 <laughs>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화살로 잡혀, 잡혀지나요? 잡혀지네. 그렇지, 저게 잡아져야지. 안 잡아지면은 저건 너무 좀 그렇죠. 아이고, 아파. 됐다, 됐다. 들어갔다. 좋다. 한 대 더 때리면 좋다. 자, 저거 부순 거나 마찬가지. 자, 이걸로 시간벌이 좀 해주고. 자, 이걸 못 막겠죠, 상대방은. 막을 수가 없지롱. 뚫렸지롱. 자, 그래놓고 이제 왼쪽으로 공격을 진행을 해봅니다. 왼쪽으로 마법사를 미리 깔아놓고요. 여기는 시간만 끌어줘도 돼. 시간 끌면서 버티기만 해도 충분해요. 상대방은 어차피 막아야 돼요. 요 정도로도 충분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마법사를 하나 더 놓고 자이언트를 하나 더 깔면 이 자이언트 이 마법사! 이쪽으로는 고블린! 어느 하나 쉽게 막을 수가 없지. 이것이 바로 기본 덱의 위험입니다, 여러분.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던 기본 덱. 기본 덱이 쓸만하다고 얘기는 했지만 이렇게 강한지는 모르셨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기본 덱입니다. 기본 덱 인생. <clears throat> 자, 갑니다. 이천백삼십 점인가요? 상대는 비슷한 상대. 자, 지금 제가 좀 놀란 것 같지만 일부러 놀라는 척 한 겁니다.
사실은 그렇게 놀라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순간 헉! 한 것 같지만 아니에요. 놀라는 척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긴장감을 드리기 위해서죠. 엘릭서 정제소를 깔고요. 상대방은 놀랬을 거예요. 얼음 마법사. 가소롭군요. 우린 자이언트. 마법사. 창고블린. 가운데 고블린. 좌우로 흔드는 게 굉장히 실력이 엄청나군요. 여길 또 머스킷을 쓰게끔 만들다니 대단한 실력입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이 털리는 걸 막질 못하네요. 자, 지금 상황 누가 유리한가? 여러분, 가늠이 되시나요? 그렇습니다. 상대방이 더 유리합니다. 자, 이건 강수예요. 제가 엘릭서를 하나 더 넣는 강수를 보였어요. 자, 여기서는 자이언트를 가는 척을 하면서 중간중간 이게 중간 부분에서 충분히 이렇게 상대방이 똑, 똑같은 수법인데 우리는 숫자로 승부를 해주죠. 끝나는 거 아닌가요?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또다시 승리! 이천백오십구 점까지. 네, 기본 덱, 기본 덱은 강력합니다. 자, 일단 엘릭서 정제소를 놔주고요. 이게 또 제가 그동안 칠 레벨로 어렵게 싸우다가 또 팔 레벨이 되고 나니까 조금 더 안정성이 좀 강해졌죠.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이 게임은 사실 현질하는 사람들이 조금 더 유리하고 그런 부분, 그런 요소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뭐 어쩔 수 없는 현실이죠. 어? 상대방이 너무 느리게 게임을 하는데요? 음. 제가 좀 당황스러운데?
반응이 너무 느린 것 같은데요. 저는 밀어붙일 거거든요. 아, 골렘이네요. 자, 골렘은 상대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게 터지면서 오는 데미지가 굉장하기 때문에 아예 상대를 하지 않는 편이 더 좋은데요. 그래도 마법사 둘의 파워를 당해내진 못할 것 같네요. 여기에 또 한 번의 자이언트. 아, 아깝다! 아, 여기 머스킷까지 놓으면은 제가, 그렇죠, 이런 걸 막기가 좀 어려워지는데 어떻게든 머스킷은 살려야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들어가면 이건 깼어요. 머스킷 혼자 깰 수가 있는데, 아, 아깝네요. 근데 fireball 한 방에 깨지니까 제 상대방이 무섭습니다. 골렘이 있어요. 아! 정말 너무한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나한테 그러지 않기로 했잖아. Fireball로 안녕. 안녕. 그러면 요걸로 안녕. 안녕. 일단 저쪽으로 인사를 해주고요. 아, 왜 안 주... <laughs> 이게 말이나 되는, 말이 안 되지 않냐는. 이겼다! 말도 안 되는! 이겼다는! 아, 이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삼 연승인가요? 대박입니다. 이천백팔십구 점. 자, 오늘, 오늘의 클래시 로얄은 기본 덱을 이용해서 정말 완벽한 연승의 연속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삼 연속 삼 별 빛나고 있죠? 이게 바로 강한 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덱의 강함이라는 게 다른 데 있는 게 아닙니다. 이런 게 강한 거죠. 자, 저거는 되게 아프기 때문에 화살로? 네. 막는 게 후환이 없어요. 어, 이거는 fireball로 막는 게 후환이 없습니다. 손해 같지만 타워를 얻어맞는 것보단 훨씬 더 좋은 방법이라는 거.
대충 상대가 어떤 카드를 들고 왔는지 이제 좀 보이죠? 저 로자인데요. 로자라고 한다면 사람들이 많이들 무서워해요, 로자를. 네. 근데 로자는 이미 한번 너프가 됐고요. 너프된 로자의 미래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여러분. 머스킷을 뿌리고 자이언트. 상대방의 열받는 소리가 들리나요? 들리시면 여러분은 클래시 로얄을 좀 아시는 겁니다. 상대방은 지금 엄청 열받았어요. 짜증이 지금 엄청 날 겁니다. 자, 지금 많이 맞았거든요. 자, 저는 수비하고요. 수비 깔끔하게 해주고요. 깔끔한 수비. 수비는 항상 깔끔하게. 그러면서 엘릭서 정제소를 놓는 걸 놓치지 않고 반격이다! 자, 문제는 이것을 어떻게 막을 것이냐라는 거. 뒤쪽에 머스킷이 깔리는데 이거 어떻게 막을 것이냐라는 거죠. 막을 수 있을까요? 못 막습니다. 절대 못 막아요. 막으면 오백 원! 그렇습니다. 막으면 오백 원을 준다고 이렇게 크게 소리를 질렀는데 사 연속 삼 별 승리. 네, 순식간에, 순식간에 이천이백 점 돌파. 이런 겁니다. 네, 막으면 오백 원이라고 해도 막을 수 없는, 참 돈이 걸렸는데도 못 막는다는 것은 이 덱이 그만큼 강하다는 거죠. 사 연속 삼 별입니다. 저 왜 이러나요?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자, <laughs> 질 때까지 갑니다. 질 때까지 사 연속 삼 별. 자, 게임을 키고 지금까지 사 연승, 사 연속 삼 별. 기가 막히네요. 저에게 가장 잘 맞는 덱 바로 이것입니다. 자, 처음으로 만나는 어, Fireball. 아파요.
자, 지금 처음으로 만나는 저, 저걸 쓰는 친구는 처음 보거든요. 지금 이 덱을 쓴 이후로 처음으로 저 폭탄 타워를 사용하는 상대를 만난 겁니다. 그래서 머스킷으로 여유있게 진행을 해주고, 이 친구는 바로 여기에다 fireball을 쏘면 다 맞지롱! 아프지롱! 네, 너무 놀리는 건 좋지 않기 때문에 적당히 놀려줍니다. 적당히. 뭐 잘못하면 뚫리는데 뚫렸는데. 네, 너무 놀리면 안 돼요. 좋다고 막 이렇게 어, 이러면 안 됩니다. 저처럼 하시면 안 되고요. 항상 평정심. 막 좀 이기고 있다고 아 좋다 막 아싸 좋구나 이러면 안 돼요. 음. 이기고 있다고 할지라도 항상 침착하게 수비를 늘 생각해주면서. 이봐요. 상대방이 엄청 잘하잖아요. 이쪽은 마법사로 막아주고. 아, 나 너무 잘 막아서 방금 감동했어. 야, 이게 또 아프거든요. 자, 근데 상대가 만만치 않거든요. 저도 더 이상은 여유 부릴 수가 없습니다. 저도 더 이상의 여유는 안 되고요. 이봐, 이봐, 이봐. 굉장히 적극적이고 굉장히 강력한 공격이에요. Fireball. 음, 화살 막았고요. 저 봐요. 잘한다니까요. <laughs> 또 이겼구나. 아, 근데 삼 연속 삼 별, 오 연속 삼 별은 안 됐네요. 네, 오 연속 삼 별은 안 됐는데 좀 아쉽네요. 네, 이 대 영이네요. 자, 오 연승을 달리고 있고요. 네, 사 연속 삼 별 이후에 이 별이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게 될까요? 자, 과연, 어, 저는 언제쯤 질 수 있을까요? 오 연승을 달리고 있는 라이너입니다.
자, 얘는요, 바깥쪽으로 일단 얘로 뺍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걸로 잡고요. 침착해야 돼요. 상대 공격이 거의 필살기급이라서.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막아주면은 피해 없이 막을 수가 있는데, 자, 말을 잘못했네요. 피해 없이? 피해는 볼 만큼 봤습니다. 네, 그만큼 처음에 저 자이언트 해골하고 이 공격이 막강했던 거. 아, 자, 드디어 제가 첫 패배의 아픔을 여기서 겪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또, 아하, 자이언트 해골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상대방의 모습입니다. 아, Princess. 얘는 그냥 화살로 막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Princess를 두어서 좋을 건 없으니까. 네, 호그라이더는 상대방 운이 좀 없었네요. 상대방이 <laughs> 상대방이 운이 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아니었네. Princess까지 막아주고 자이언트 한 번 더. 어쩔 수 없어. 일 자이언트는 내가 막힐 줄 알았어. 아, 두 번째 자이언트는 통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리석었죠? 두 번째 자이언트조차 통하지 않았습니다. 와, 완전 당했다. 상대가 너무 세요. 공수 밸런스가 완벽해요. 아이고, 당했네. 아이고, 아이고, 칠렙 호그 너무 사기야. 아, 드디어 졌습니다. 네, 아, 오 연승 이후에 드디어 첫 패배를 맞이하고 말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이천이백이십일 점까지 왔고요. 네, 여기에서 패배를 하게 됐습니다.
자, 어, 한 번 더 해볼까요? 여기서, 여기서 더 지면은 이제 그만할게요. 자, 드디어 한 판 패배를 했고, 일단은 선 자이언트 상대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녀, 이 레벨 마녀예요. 어! 어! 쟤는 돌려야 돼. 쟤는 돌려야 되는데? 큰일 났다. 와, 페카라니. 세상에. 와, 진짜 생각지도 못했던 페카가 나왔는데 별거 아니네요. 이건 어떻게 막지? 그냥 이렇게 하면 되나? 영웅카드 치고 저거 너무 파워풀하지가 않은데? 마녀까지만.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이건 뭐 머스킷으로 막는 게 fireball보다 좋은 게, 그 바바리안한테 몇 번 긁히더라도, 네, 괜히 fireball 썼다가 미래가 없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자, 지금 너무 지금 급박하게 상황이 돌아가서, 아. 자, 이거 이쪽으로 불러야 돼요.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좀 자이언트로 시간 끌고 마법사로 일로와, 이리와. 아, 이리와가 안 됐어요. 망했어요. 아, 이리와가 안 됐습니다. 아, 약간 실패를 했네요. 아하. 자, 또다시 이기는 방법을 까먹죠. 자, 크로클의 큰 문제점. 한두 번 지기 시작하면 이기는 법을 까먹게 되거든요. 자, fireball. 딱 한 번만 자이언트 마법사로 공격다운 공격 한 번만 해보자. 공격다운 거. 통할 줄 알았어. 안 통하네요. 통할 줄 알았지만 통하지 않았습니다.
아, 아까웠네. 자, 클래시 로얄. 자, 오 연승 후 이 연패. 자, 이천이백이십 점까지 갔었지만 여기에서 멈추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서 멈추는 게 좋은 거고요. 원래는 요게 지게 되면 제가 그 기존에 사용하던 삼총사 덱을 좀 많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삼총사는 쓸 필요가 없을 정도로 기본 덱으로 많이 이겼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고요. 크라운 상자 꺼, 까보도록 할게요. 자, 사백사십팔 골드고요. 보석 두 개, 네, 대포 다섯 장, 네, 폭탄병 열일곱 장 좋고요. 뇌전탑 삼십 장, 그리고 머스킷 여섯 장 좋습니다. 머스킷 이제 곧 육 레벨 머스킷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기쁩니다. 자, 육 레벨 머스킷이면 괜찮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저는 다음 편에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